돈에 관한 나의 낡은 이야기는 나는 안 될 것 같아, 나아지지 않을 것 같아 였다. 그러나 이제는 나는 돈에 관해 새로운 이야기를 한다. 나는 이제부터 돈에 관해 새로운 믿음을 가진다. 돈은 공기처럼 쉽게 얻을 수 있는 거야. 돈은 공기처럼 쉽게 얻을 수 있는 거야. 숨을 쉬듯 더 많은 돈이 나한테 들어온다. 그리고 또 난 써야 되잖아, 돈을. 후, 돈이 또 나가. 그러면 어떻게? 가 아니고 또 들어오지. 후, 그리고 또 나가. 돈은 쉽게 얻을 수 있어. 아주 많은 돈이 나에게 흘러들고 있어. 생각만 해도 너무 좋은데? 아주 많은 돈이 나에게 흘러들고 있어. 이런 생각이 참 재미있다. 나는 나의 느낌을 연습을 통해 통제할 수 있다. 나는 나의 느낌을 연습을 통해 통제할 수 있다. 풍요에 대해서 더 많이 얘기할수록 기분이 좋아진다는 걸 안다. 풍요에 대해 더 많이 할수록 기분이 좋아진다는 걸 안다. 내 현실의 창조자는 바로 나다. 내 현실의 창조자는 바로 나다. 나한테 흘러들어오고 있는 돈은 내가 하는 생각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다는 걸 나는 안다. 그러니까 나는 내 생각을 조정해서 내가 받는 돈의 액수도 늘릴 것이다. 나는 내 생각을 조정할 것이다. 이제껏 믿었던 돈에 대한 낡은 믿음들은 안녕. 난 이제 새로운 믿음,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할 거야. 돈에 대해 새로운 역사를 만들 거야. 내 주변 사람들은 돈에 대해서, 부에 대해서, 소비하는 것에 대해서, 저축하는 것에 대해서, 돈을 주거나 받는 것에 대해서, 돈을 버는 방식에 대해서 아주 무수하게 많은 관점을 가지고 있어. 그래, 그걸 이해해. 내 입맛이 다른 것처럼 그들의 입맛, 그들의 돈에 대한 생각도 다 다를 수 있어. 근데 내가 그걸 다 분류할 필요는 없어. 내가 다 분류할 필요는 없어. 내가 해야 될 유일한 일, 돈을 끌어당기는 생각, 바로 그게 뭐냐면 내가 원하는 돈에 대한 생각에 집중하는 거지.
나는 그 사람들이 했던 모든 것들에 대해서 더 이상은 귀를 기울이지 않겠어. 내 삶에 내가 원하는 방식의 돈의 이야기를 새롭게 시작할 거야. 새롭게 시작할 거야. 나는 정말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있다. 나는 정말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있다. 나는 정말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있다. 내 자신에겐 한계가 없다. 나는 내가 돈에 대해 초점을 맞추고 있는지, 돈의 결핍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있는지 내 느낌을 통해서 파악할 것이다. 나는 돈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나는 돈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돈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나는 내 생각을 풍요와 일치시킨다. 내 삶에 아주 풍성하게 돈이 흘러 들어오고 있다. 내 삶에 아주 풍성하게 돈이 흘러 들어오고 있다. 돈에 대해서 일시적으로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수도 있다. 돈에 관해 일시적으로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수도 있다. 그러나 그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러나 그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나는 내 생각을 더 기분 좋은 쪽으로 재빨리 옮기려 한다. 풍요로 내 생각을 옮길 것이다. 기분 좋은 생각을 일으켰을 때 긍정적인 결과들이 오게 된다. 기분 좋은 생각을 일으켰을 때 긍정적인 결과들이 오게 된다. 내가 부자가 된다는 첫 번째 증거는 내 기분이 점점 더 좋아진다는 것. 내 기분이 점점 점점 더 좋아지고 내 분위기가 점점 점점 더 좋아지는 것. 그리고 돈에 대한 나의 생각과 태도가 조금씩 바뀌어가는 것. 그러면 내 생각이 바뀌면 돈에 대해서 풍요를 점점 끌어당기고 돈에 대한 아이디어, 돈을 잘 버는 사람들, 돈을 벌고도 행복한 부자들, 선하게 사는 부자들의 이야기를 자꾸 들음으로써 나도 그런 모습을 닮아가게 되고 나의 재정 상태도 더 빠르게 바뀌게 될 것이다. 나는 그 사실을 확신한다. 나는 그 사실을 확신한다. 내가 뿌린 이 씨앗들이 언젠가는 열매를 맺어서 내 삶의 현실이 될 것을 나는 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돈에 대한 믿음을 나는 더 이상 믿지 않겠다. 나는 이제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한다.
내가 더 좋은 기분을 느낄 때 내가 바라는 경험이나 물건 또는 돈이 반드시 오게 된다. 내가 점점 더 기분이 좋아질 때 내가 바라는 경험이나 물건이나 돈이 반드시 오게 된다. 돈이 나에게 쉽게 흘러든다. 돈이 나에게 쉽게 흘러든다. 나의 소망은 돈을 끌어오고, 나의 소망은 돈을 끌어오고, 나의 편안한 생각은 그것이 흘러나가도록 허락한다. 돈은 나에게 들어오고 또 필요한 만큼 나가며 또 들어오고 또 나간다. 그렇게 계속해서 돌고 돌고 있다. 언제나 쉽게 편안하게 흐르고 있다. 언제나 쉽게 편안하게 흐르고 있다. 내가 바라는 게 무엇이든, 내가 바라는 게 무엇이든 내가 바랄 때 언제나 바라는 만큼 흘러 들어오고 흘러나간다. 내가 바라는 게 무엇이든 내가 바랄 때 언제나 바라는 만큼 흘러 들어오고 흘러나간다. 내 미래의 돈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옳거나 그른 것은 따로 없다. 중요한 건 내가 점점 더 기분 좋고 점점 더 나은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다. 나는 앞으로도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이나 생각이나 믿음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나를 점점 더 기분 좋게 해주는 더 나은 이야기에 집중하겠다. 매일 기분 좋은 이야기를 아주 짧게라도 수시로 할 것이다. 내가 갖고 싶은 게 뭐지? 내가 하고 싶은 게 뭐지? 난 어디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지? 이렇게 아주 짧게라도 나의 기분을 좋게 만드는 질문들을 나에게 던지고 그리고 점점 점점 더 변화된 생각과 삶을 선택할 것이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